너희는 성령을 소멸치 말 것이며. 성령은 하나님 영인데 소멸한대요. 아이고, 하나님 영이 어떻게 소멸해요? 그러니까 뭐죠? 성령은 내가 하나님 성령을 모시고 내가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성령님이 뜻대로 살으면 성령님은 강해지기 시작해요. 근데 내가 내 맘대로 살고 내 기분대로 살고 성령님의 메시지를, 성령님의 사인을 막 무시하고 이렇게 하면 성령이 소멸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소멸되기. 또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뭐랍니까? 예, 성령님께서는 아홉 가지 은사를 자기 뜻에 맞게 사람들에게 나눠준대요. 선물을 누구한테 주지요? 무조건 달라는 사람한테 다 줍니까? 내가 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잖아. 예. 그러니까 성령께서 지금 어떤 사람, 야, 얘는 방언을 줘야겠다. 얘는 치유의 능력을 줘야겠다. 얘는